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드디어 코 수술을 하러 갑니다. 제가 오늘 아직 말이 안 나는데 일단 너무 배고파요. 지금 금식을 한 5시간째 넘게 하고 있는데 원래 일어나서 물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인데 그러지도 못해서 너무 답답하고 일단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고 밥도 좀 먹고 싶어요. 밥도 못 먹는 것도 너무 답답하고 짜증나고 하지만 드디어 탈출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하는 거는 이제 코 교정하는데요. 콧대, 코끝, 그 다음에 절골, 여기 절골하고 코 교정을 드디어 해요. 학생 때부터 너무 컴플렉스가 심해가지고 진짜 놀림을 많이 받았거든요. 코만 고치면 된다 막 이러면서. 이때 라인을 보시면 여기가 코끝이 뭉툭하게 내려오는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콧대도 너무 없고 지금 너무너무 떨리고 무섭고 지금 병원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수술 받으러 가요. 끝나고 틈새라면.
아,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나?
저는 지금 상담 다 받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너무 떨리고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밥도 먹고 싶고.
끝나고 틈새라면.
아까부터 계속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이제 원장님 상담 자세하게 받을 생각이에요.
A few moments later.
수아님 좀 괜찮으세요?
네.
어디 불편하시거나 그런 건 있으세요?
코가 너무 답답하고 그다음에 목이 너무 말라요. 그리고 일단 마취가 빨리 깨고 싶은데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어디 아프거나 그러시진 않으셨고요?
그런 후기들을 많이 봤을 때는 귀가 아프다고 다들 그러셨는데 저는 오히려 귀는 하나도 안 아프고 저는 절골을 한 상태여가지고 여기가 살짝 시린 정도?
음,
오아파로 누가 제 코를 때린 것 같아요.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이제 수술 끝나면 금식도 한지 오래됐잖아요.
네, 저 말해도 돼요? 사고면까지?
네.
틈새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요.
끝나고 틈새라면.
아, 나 진짜 틈새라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틈새라면.